김건희의 각종 의혹을 수사 중인 특별검사팀의 새 특별검사보로 김경호, 박노수 변호사가 26일 임명됐습니다. 처음에는 AI 변호사님인가 싶었는데 그냥 판사 출신 변호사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김건희 특검에서 사실상 반란을 주도한 윤짜장 검사들을 퇴출시켰는데 그 이유가 충격입니다. 특검은 김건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수사팀장을 맡았던 한모 부장검사의 파견도 해제했습니다. 과거 계좌관리인으로 지목된 이종호 전 블랙펄 인베스트 대표와 함께 술자리에서 찍힌 사진을 제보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한모는 무슨 한문혁일 겁니다. 뉴스 공장에서 많이 들으신 이름으로 잘 아실 겁니다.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하나둘 참교육을 해야 합니다. 이런 댓글이 있었습니다. 김건희 특검 검사들 노골적으로 태만, 검사들이 전반적으로 수사 의지가 없고 하루라도 빨리 원소속으로 복귀하고 싶어하는 분위기, 특히 명태균 게이트 관련 수사는 조기에 마무리하려는 움직임이 보여진다고 함. 압수했던 증거품들을 대부분 돌려주는 상황까지 벌어졌다고 함. 결국 명태균, 이준석, 오세훈만 노났음. 네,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즘 개장수 이준석이 살판이 난 것 같은데 다만 한동훈과 전면전을 준비 중입니다. 관련해 꿀잼 소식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우리처럼 이제 그 정치 오래 관찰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저 게시물을 딱 보면 감이 옵니다. 왜냐? 보통 저런 행보를 하면 저렇게 한 사람 만나고 끝날 것 같으면 안 하는 게 맞아. 너무 당대표급 혹은 법무부 장관급의 인사, 대선 후보급의 인사가 대장정을 시작한다. 민심 투어의 첫 번째 행보. 그리고 이 정권의 부동산 정책을 비판하겠다 라고 하면서 간 것 치고는 라인업이 좀 약해요.
네.
라인업이 좀 약해. 왜 첫 번째 민심 투어를 그렇게 야심차게 발족을 해가지고 화성 동탄으로 갔냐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지역 자체에 방점이 있는 건가?
화성동탄에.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우리만 있는 게 아니고 이준석의 본진 펨코 정치사회 갤러리 준천지 갤러리 오늘 오전에 그야말로 난리가 났습니다.
가발이 제목입니다. 가발이 진짜 이준석 날아갈 거라 생각하고 저 염병 떠는 거임. 저 정도 판단력이라고. 사실이면 진짜 충격적인데 아이디 오른쪽 보시면 더 재밌습니다.
야.
한동훈 동탄 노리는 건 좀 심각하네. 첫 번째 제목 문장이 명태균 때문에 이준석 나가리 될 리도 없지만 된다 해도 몇 년은 걸릴 텐데 자기가 생각했을 때도 된다 한다는 가능성이 열려 있는 거예요.
왜? 어,
그 멀티 유니버스에 된다는 가능성이 일단 열고
그 순간에 3심까지 3년이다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지금.
예.
자, 지금
아,
네.
말하자면 이제 그 나트륨을 그 물에 던졌을 때 파바바바박 터지듯이
네.
네.
혹은 뭐 어저께도 얘기한 것처럼 미꾸라지를 잔뜩 들어있는 데다가 소금을
소금.
속을 꽝.
뿌렸을 때 파파파파박 튀는 것처럼 한동훈 전 대표가 화성 동탄에 갔다. 사실 이준석과 관련된 메시지는 저기에 단 한 톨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으로도 준천지 애들이 갑자기 개 발작을 일으키면서 지금 갑자기 아무도 그런 생각을 안 하고 있는데 지들만 난리가 났어요.
네. 어.
그만큼 한동훈이 온다라는 생각 자체가 너무 너무 부담스러운 거지 지금 말하자면.
어.
심지어 그리고 이준석이 날아갈 수 있다는 걸 지들끼리 합니다 지금. 혹시 우리 당대표가 날아가면 먹으려고 하고 있는 건가? 라는 얘기도 있지만 저 저변에 깔려있는 거. 다음 총선 때 혹시 한동훈 일로 나오면 이준석은 프로 낙선입니다.
예, 예.
지난번 총선 때는 국민의힘 후보가 너무 약했거든요.
예.
그 자리에 한동훈을 끼워 넣으면 이준석은 100% 낙선입니다.
네. 네.
그런 생각을 하니까 지들도 지금 불안한 거예요.
네.
네.
다음 총선 때 한동훈급이 아니더라도 그 누가 와도 삼성 휴직하고 나온 사람만 아니면 그 정도의 인물이 아니면 이준석은 나가리다라는 걸 지도 알거든요.
예. 네. 아.
여의도 이제 레이더를 한번 싹 돌려봤습니다.
아.
한동훈 쪽 취재하는 기자한테 이제 그거 이제 물어봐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한동훈 쪽의 반응이 뭐냐? 그렇게 큰 의미를 두지 않는다. 진짜 너무 놀랍게도 한동훈 쪽에서는 아 맞네, 이준석 지역구구나 라는 반응이 나옵니다.
에이,
이거는 이제 두 가지인 것 같아.
에이. 예.
일부러 이준석 지역구를 간 건 아니다. 그 다음에 그 정도로 우리한테는 별 의미가 없다 라는 얘기.
어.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이제 백업 얘기를 들어보니까 한동훈 전 대표는 이준석 의원을 경쟁자라거나 나중에 어떤 그 화해나 뭐 타협, 협력의 대상이라거나 그 정도로 무게감 있게 생각하지 않는다.
어. 어.
놀라더라는 거야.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 라는 얘기를 한동훈 캠프 쪽에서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내가 왜 그런지를 물어봤어.
네.
말이 되냐 그게.
어.
전국에서 제일 유명한 지역구 중 하나 아니냐. 그걸 모른다는 게 말이 되냐. 모르는 게 아니고 신경 쓰지 않아.
아.
근데 왜 신경 쓰지 않았냐고 물어봤더니 일단 저 그 동탄 가는 거 자체를 예전에 잡아놔가지고 갑자기 잡은 게 아니래.
어.
그러니까 11호 부동산 대책 나오고 나가지고 아 부동산으로 우리가 한번 때려봐야지.
음. 어.
부동산으로 때리려면 이번에 11호 대책에서 묶어놓은 토제 묶인 데 말고 그 옆에 있는 데가 동탄이니까 동탄으로 풍선 효과가 일어날 거니까 거기 가가지고 이재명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때리면 효과가 좀 있겠지라는 계산을 한 게 아니고
어.
어.
그 전부터 이미 잡아놨었던 일정이고,
그 전부 다 왜 거기를 잡아놓냐고.
왜냐하면 경기도 남부 지역에 타겟을 맞춘 일정들이 앞으로 쭉 있다. 아,
음.
그러셨구나.
동탄만 있는 게 아니고 지금 초점을 맞추는 건 경기 남부 지역이다.
남부 벨트를 다 간다. 어.
이런 얘기더라고. 그게 무슨 말이냐라고 했더니 한동훈 대표가 이번에 시즌2를 도는 이유가 물론 지금 대외적으로는 아 나는 우리 당 얘기 안 한다.
예, 예, 예.
밖으로 초점을 맞출 거다 라고 얘기했지만 그거는 핑계고 실제로 당 내를 향해서 발신하는 메시지는 원래 경기 남부 지역이 우리 당의 텃밭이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다는 거예요.
네. 아,
이게 우리가 잘못해가지고 잃어버린 표밭일 뿐이지 원래는 우리가 유리한 지역구였다.
어, 예.
실제로 그렇습니다. 화성시도 그렇고 평택시도 그렇고 안성, 뭐 수원 이런 데도 지금 같지 않았어요 옛날에.
네.
예.
그래서 내가 했으면 이길 수 있었는데, 내가 <laughs> 했으면 이길 수 있었는데, 심지어 지가 총선 해놓고
네.
어, 예.
줬잖아. 개박살 났잖아요.
네.
그래놓고 이제 와가지고 내가 했으면 경기 남부 지역을 잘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때리면 우리가 다시 찾아올 수 있다 라는 메시지를 내고 싶다는 거야. 그러면서 얘기한 게 지난번 1차 민심 투어 때도 어디를 갔었는지를 잘 봐라. 진주는 이제 경남 서부 지역, 그다음에 거제를 갔다. 거제 요즘 간당간당하다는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최근에 민주당 지지율이 많이 올라왔거든요.
네. 이번에 이제 보궐선거 이겼습니다. 거제. 변광용 의원인가요?
그렇죠.
예.
그 포인트를 짚어서 간 거다.
네.
여기 방심하면 우리가 잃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당내에서 정신 차려야 된다라는 메시지를 발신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는데 그 설명을 듣기 전까지
네. 네.
예, 예.
아무도 모릅니다. 당에서 모르는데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메시지가 무슨 의미가 있어.
네.
그걸 자기들끼리 숨겨놓고 할 거면 그냥 일베 같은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뭐 메시지 내는 거. 의미가 없어.
네.
메시지를 전달받을 상대가 알아먹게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아니면 목소리를 좀 크게 내든지. 이도 저도 아닌 세상에서 제일 이상한 정무 판단을 하고 있다.
네, 꿀잼입니다. 하루빨리 개장수나 가발 뭐 둘 중에 하나라도 지옥으로 떨어지길 간절하게 바라며 끝으로 부동산이 난리입니다. 현재 조중동은 자기 돈으로 초고가 아파트를 사는 걸 왜 막느냐는 프레임으로 공격 중입니다. 언뜻 타당해 보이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서울은 하나의 밀집된 경제권입니다. 반포, 대치, 서초, 한남, 성수 같은 초고가 아파트의 가격은 상급, 중급 아파트 가격과 긴밀히 연동되어 있습니다. 선진국에서는 공공과 기업, 금융회사가 임대시장에 참여하지만 우리나라는 개인 자산가 중심의 구조가 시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유방임적 접근만으로는 수도권 주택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저는 단기적으로 악재라 하더라도 장기적으로 이 부동산 불장을 끝내버릴 카드를 이재명 정부에서 던지길 희망합니다. 고통은 있지만 짧을 것입니다. 지선 전에 결단해 주시길 부탁드리며 어나벨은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